GUPTA TV 퇴근합니다. 프라자 쓰리다. 아까 호랑이 형님하고 호랑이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날이 더워가 막 쉘이 전화기가 팍 꺼질 뻔해. 동영상을 못 찍었다. 내일은 프라자 날이라 가지고 프라자 전지점 이벤트입니다. 내일은 칠 일이라서 그 중에서도 프라자 쓰리, 프라자 쓰리가 최고의 이벤트 매장이니까 알아서 뭐 프라자 쓰리를 가시는 분은 프라자 쓰리를 오시면 되고, 액기를 가시는 분은 액기를 가시면 되고, 혼땡을 가시는 분은 혼땡을 가시면 됩니다. 내일 아가리를 많이 벌려놨을게요. 내일은 아가리 벌리놓는 날, 설정을 조금 넣, 놓는 날이니까 고래 파가시고 게임 하시면 됩니다, 사장님들. 뭐 오락도 안 되고 뭐 사고가 생겨가지고 지금 굽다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피곤하다. 그래도 뭐 굽타도 어릴 때 사고를 쳤다, 사고를 쳤는데 나이 먹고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행동은 하지 마라. 나이 처먹고 이 개 족같은 새끼들아. 나이 처먹고 감당 못할 짓거리를 하지 말라고. 씨발 그 개 거지 같은 새끼들. 어? 돈도 없는 새끼들이 오락하러 와서 돈 꼴고 돈 빌려달라 개 족같은 소리. 어? 굽타는 단 한 번도 태어나서 누구한테 돈을 빌리거나 빌리, 빌리주지도 않고 빌리 본 적이 없는 사람이다. 한 번도. 내인데 돈, 돈 빌려줬다, 줬다는 사람이 있으면은 온나 일억 줄게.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니김이 씨발 그 전신에 막 노름에 술에 어? 오만 개 족같은 짓거리 해가지고 사람 피곤하게 만들지 말고 그냥 씨발 그 돈 없으면 그냥 집구석에서 씨발 라면이나 끼리 처먹어라. 어? 족반다고 씨발 그 와가지고 개 족같은 짓 하고 개새끼들 마 진짜 와 욕 나오네, 욕 나와. 욕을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다. 무슨 일인지는 말을 못합니다. 말을 할 수가 없는 일이라서. 하여튼 그런 족같은 일이 생겼다.
와, 막 스트레스 오락도 안 되는 데다가 날도 덥고. 그래, 성철 스님 말씀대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인데 굽타가 그 정도 득도를 하지를 못해가지고 짜증이 나네. 감당할 수 없는 남자는, 여자는 그래 해도 된다. 여자는 여자는 태어나기를 원래 감당할 수 없는 짓거리를 하고, 하고로 태어, 태어났기 때문에 여자는 여자는 사고 칠 수 있어. 남자는 아니다. 남자는 가족도 있고 본인은 자신을 위해서라도 마찬가지고, 여자는 천지마 모르고 김여사들 다 이해해 주잖아. 천지 모르고 사고를 치도 여자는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남자는 아니다. 남자는 사고 치는 새끼들, 족같은 행동하는 새끼들, 어? 진짜 이 개새끼들. 하, 막 진짜 씨발만 성질 같아서는 막 진짜 두드리 잡아보고 싶은데, 아이고 씨발놈들 참 존나게 짜증나네 진짜. 거짓말 아니고 막. 와, 정말 부탁할게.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짓을 하지 마라. 아이, 굽타님 남자들이 놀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개씨비다. 그거는 임마 남자 아니다. 양아치다. 단 한 번도 태어나서 양아치 짓거리를, 물론 어릴 때는 못 모르고 그럴 수 있어. 어릴 때는 철이 없고 못 모르고 막 어, 세상 무서운 줄 몰라서 이런저런 사고도 칠 수 있지만은, 물론 굽타도 사고를 쳤지만은 나이 먹고는 아니다. 서른 살이 넘어가고 가정이 있고 그러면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참아란 말이야. 참을 줄 알아야지 남자가. 여자가 씨발 그 빨가벗고 달라들어도 하고 싶어도 참아라고. 어? 그런 걸 참지 못하고 자제하지 못하면은 그거는 세상 어? 살아갈 자격이 없는 새끼들이다. 어? 굽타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은 그런 쪽으로 참는다면 참을 줄도 알아야지. 어? 술이 묵고 싶고 여자가 만나고 싶고 오락이 하고 싶고 노름이 하고 싶어도 어? 능력 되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해. 사고도 치고 씨발 그 막 히로뽕을 하던가 족같은 거 뭐 어?
능력이 되는 놈들은 어 변호사 사고 판검사 작업해가지고 씨발 나온다 아이가. 근데 능력 없는 새끼들, 개 좆도 불알 두 쪽밖에 없는 새끼들 어 하지 마라 그냥. 어 하지 마. 돈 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 어 해도 돼. 사고 치도 되고 술 먹고 술 먹어도 되고 여자 만나도 된다고. 근데 능력 없는 놈들은 하지 마. 억울해도 할 수 없다. 아 씨발 돈 있는 놈들은 놀고 돈 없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래 세상이 다 불공평하다. 족같은 거 그런 게 싫으면 돈 벌든가 마. 돈 벌어서 떵떵거리며 살든가 이 씨발 거. 어? 돈도 없는 새끼들, 능, 능력도 안 되는 새끼들이 어? 눈깔이 벌게가 설치가지고 씨발 거 어디 뭐 여자 만나러 간다면 눈깔이 벌게가 어디 술 먹는다 하면 니김이 막 다 따라가고 족같은 거 어? 누가 내주겠지 족같은 거 어? 그런 짓거리 하다가는 인생 끝이다. 인생 끝. 나이 처먹고 개새끼 어디 뭐 경비짓을 하든지 어? 편의점 알바를 하든지 좋아 보이나? 나이 처먹고. 와, 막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인생을 즐기십시오. 하지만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은 자기 능력껏 놀아라. 룸사롱 가서 술 먹을 놈들은 룸사롱 가서 술을 먹는 거고, 씨발 그 편의점에서 어? 노가리하고 맥주를 무야 되는 처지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라 말이야. 좆도 돈도 없는 개새끼들이 어? 룸사롱 가서 술 먹으려고 족같 눈깔이 벌게가 어? 룸, 눈깔이 벌게가 쳐돌아다니면 사고가 나는 거야, 사고가. 하, 참 진짜. 그래 이런 말 해서 뭐 하겠노마는 어? 이런 말 해서 뭐 하겠노마는 각자 알아서 하는 거지만은 너무너무너무 보기 안 좋다. 일본에 오래 있으면은 별의별 사람들을 다 만나는데 대부분이 안 그런 사람인데 꼭 한두 놈들 때문에, 한두 놈들, 어? 족같은 짓 하는 한두 놈들 때문에 어, 분위기가 망가지는 거야, 분위기가. 어? 얼마나 좋노. 맛있는 거 먹고 일본 와서 오락 좀 하다가 삼 박 사 일 하고 넘어가면은 무슨 문제가 있냐고. 어? 아이고 참 씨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돈 없는 놈들은 일 엔짜리 돌리라. 일 엔짜리 무슨 씨발 그 사 엔짜리 돈도 없는 새끼가 사 엔짜리 그거 바로 돌리노? 어? 일 엔짜리 돌리고 놀고 누가 그래 돈 따가지고 맛있는 거 사, 사준다 하면 한 그릇 얻어먹을 수 있다. 시도 때도 없이 쳐 가가지고 이 개새끼야 눈깔이 누가 막 돈 안 내주나 싶어가 눈깔이 막 벌거 해가지고 들러붙어 보면은 얼마나 추하노 그게. 어? 아 참 씨발 존나게 짜증나네. 아이고 너무 지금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막 몸이 막 주체가 안 된다. 그래 지금 복통이 와가지고 복통이 와가지고 몸도 안 좋고. 아 여름에 저 여름에 저 음식을 좀 조심하이소. 날이 너무 많이 덥기 때문에 사시미 같은 거 회 같은 것도 안 좋다. 싱싱한 거 말, 말고는 드시지 마시고 오징어 이런 거 뭐 어디 가서 뭐 사시미 이런 거 물론 일본에 괜찮은데 일본이 아무리 뭐 위생이 좋다 해도 위생이 아무리 일본 놈들이 좋다 해도 여름에는 조금 피하는 게 좋습니다. 내장 부위들 새우 같은 게 특히 안 좋다. 새우 잘못 먹고 죽을 뻔한 적이 몇 번 있다 내가. 오늘의 교훈은 교훈이랄 것도 없다. 자기 그냥 막 분수대로 살면 된다. 생긴 대로 살면 된다고. 아이고 힘이 없어가지고 배도 아프고 멘트가 안 나오네. 약을 좀 사갈까 어쩔까 싶다 지금. 아 참 떨린다. 그러고 그 어제 저 저 나카스 한 가가지고 그날 회식하고 나카스 한 가가지고 딱 들어가니까 딱 봐도 한국 사람 같아. 딱 봐도 한국 사람 같은데 그 똥술집 와서 저 그 그런 술집 와가지고 아가씨 치대면서 막 진상 치고 있더라고. 술이 똥술이 돼가지고 진상을 치고 있던데 내가 딱 봐도 진상이야 그거는. 아가씨 옆에 앉혀놓고 막 쉐리 막 눌리 사던데 그런 거 같으면 다른 데 가라고 이 개 족같은 새끼들아. 어? 카바쿠라를 가. 아가씨 추근대고 싶으면 주물탕 놓고 싶으면 카바쿠라를 가라. 족같은 그런 데 와서 스나크 와서 스나크는 대화를 하는 데라고. 대화 여자하고 대화하고 그냥 막 맥주 마시고 가는 거야. 가는 그런 술집이라고. 주물탕을 낳고 싶으면은 와이셔츠를 가든가 카바쿠라를 가라. 이 개 족같은 짓 좀 하지 말고 그런 데서 개 시끄던 새끼들아.
아니 그래 구별이 안 되나? 일본은 술 먹을 때 구별이 돼 있잖아. 만지는데, 진상치고 노는데, 대화하는데 가 구별이 돼 있단 말이야. 만지고 지랄하고 싶으면 카바쿠라를 가라. 그런 데서 그런 짓 하지 말고. 그러다가 내 뭐 인상이 안 좋아서 그런가, 내를 알아봐서 그런가, 내가 들어가서 딱 째리니까 둘 다 나가보더라고. 그런 짓거리 하지 마라. 그런 데서 제발 좀 부탁할게. 와, 씨. 오락실에서는 가함 지르고 욕도 할 수 있고, 어? 볼륨도 크게 올릴 수 있고, 그거는 상관이 없다. 오락실에서는. 오락실 매너고 조시고 씨발 매너가 어디 있노 오락실에서. 오락실에서는 그래 해도 된다. 누가 뭐 제재하거나 어? 법규에 위반된 게 아니다 오락실에서는. 그렇지만은 그런 술집에서는 그런 짓 하면 좆된다. 진짜 더러운 마마 만나가지고 한국 사람이 만약에 와가지고 아가씨 치근덕거리고 지랄하지. 경찰 불러보면 니마 인생 끝이다 이 개새끼야. 일본 못 온다 임마. 알겠나? 개 족같은 짓 하는 새끼들 진짜 막 눈깔이 개새끼야 막 뛰면 진짜 막 씨발 눈깔을 확 찔러보고 싶네 진짜. 거짓말 아니고. 그런 데서는 진짜 모르는 술집 가서 만약에 그런 행동 하다가 경찰 불러보제 어? 일본 영원히 못 온다. 하지 마라. 그러니까 하지 마. 카바쿠라 가서 놀아라. 그런 거 하고 싶으면은 그런 거 카바쿠라가 임마 그래 그런 거 하라고 카바쿠라가 있는 거 아이가. 어? 여자 치, 치대고 만지고 하라고 임마 카바쿠라가 존재하는 거라고. 스나크는 그런 데가 아니다. 클럽은 그런 데가 아니라고. 일본에 왔으면은 술 물어 갔으면은 기본을 알고 가라. 알고 가서 처물어. 알고 가서 처물어. 이 개 족같은 새끼들아. 아이고 이 씨발 불쌍하다 불쌍해. 그런 새끼들 지 마누라 저거 자식들 새끼들은 존나게 챙길 기야. 어디 가서 씨발 거마 저거 자식 마누라가 어? 그래 당하고 왔다면 눈깔이 벌기가 고소할 새끼들이다. 내가 봤을 때. 내가 다 안다. 뻔히 안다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새끼들은 어 저거 마누라 저거 딸내미가 만약에 어디 가서 그런 불합리한 걸 당했다 눈깔이 돌아가지고 고소 고발 갑질하는 새끼들 있지 요즘에. 어? 그런 새끼야 뻔해. 어? 왜 임마 나무 족같은 정상적인 술집 가서 카바쿠라처럼 씨발로 막 치대고 문대고 지랄이고 어? 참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그런 거 하지 마라 씨발놈들. 진짜 눈깔이 띄면 개새끼들아. 하, 마 진짜 욕도 하고 싶지 않다. 하고 싶지도 않고. 조기 귀국을 해야 될지도 모르니까 그래 아시고 GUPTA TV 시즌 쓰리가 일찍 마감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아, 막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네 진짜.
일단 지금 여덟 시인데 일찍 들어갑니다. 집에 들어가 좀 쉬어야겠다. 아, 힘이 하나도 없다. 날도 덥고 스트레스를 받아 보니까 사람이 뿅뿅뿅 가쁘네. 하, 참. 아이고, 아이고, 두야. 오늘 일요일이라서 좀 한산하네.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배도 아프고, 일요일은 그 웬만한 저 나가서 술집들이 다 문을 닫습니다. 일요일들은 그냥 조신하게 집 앞에 그 호텔 앞에 가서 그냥 간단하게 한 잔 드시고 식사하시고 일찍 호텔로 들어가 있어. 밤거리를 배회하지 마시고. 그러고 뭐 아무리 일요일이라도 하는 술집은 있긴 있다. 찾아보면은 있긴 있는데 뭐 그래도 놀고 싶다는 사람들은 놀아야지 또 자겠노. 제발 좀 그 오락실 매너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다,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요 일본 와, 오셔가지고 불미스러운 일이 안 일어나도록 좀 조심을 하이소. 조심을 하시고. 그 말사마 같은 경우 봐봐라. 공원에 디비 자도 그런 사람들 막 공원에 디비 자고 막 세리 깨춤을 추고 술을 묻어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가. 그런 사람들은 어? 그거는 그거는 그 사람이 어떤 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달라져. 좆도 모르면은 하지 말라고. 모르면 물어보고, 어?
およ そさんびゃくメートル先、右折専用レーンがあります。
술을 먹고 깨춤을 추더라도 분위기 파악을 좀 하고 술을 먹고 깨춤을 추란 말이야.
ご注意くだ さい。
하, 참. 미치고 펄쩍 뛰겠네. 미치고 펄쩍 뛰겠어. 아이고야, 할배요, 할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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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라군 저게 워낙 저기 스펙이 좋아가 저 많이 나오니까 평소 이벤트 날 말고는 아가리를, 아가리를 쪼아, 아가리를 쪼아놔서 알이 안 들어간다. 알이 안 들어가. 와, 알만 들어가면 저거 뭐, 뭐, 뭐 대박 치부겠던데. 그러니까 이벤트 날 아가리 벌려놓은 집에 가면은 저거는, 저거는 진짜 괜찮아. 저, 기, 저, 저, 저 기종은. 그런 기종이니까 지금 바로 지금 주차를 하시고 십 분 있어야 돼. 그런 기종이니까 굽타가 얘기해서 그런가 제 주위 분들은 블랙라군을 많이 돌리시더라고. 진짜 괜찮은 기종이다. 저 블랙라군이라는 기종이 그렇게 스펙을 만들어 놔서 괜찮은 기종이니까 고려하시고, 내일은 프라자 전 지점 이벤트 아가리를 벌려놓고 슬로트는 또 설정을 많이 넣어 놓는 날이니까 내일 가셔가지고 좀 복구를 좀 하십시오. 하시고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담배 한 개 피고 십 분 있다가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가시마스. 오늘 뭐 욕을 많이 하고 화풀이 해서 죄송합니다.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가시마스.